안녕하십니까. 밝은세상안과 뉴스룸 팔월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종호 대표원장님의 조선일보 특집기사 인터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칠월 백내장과 노안수술에 대한 내용으로 밝은세상안과의 이종호 대표원장님을 인터뷰한 내용이 보도되었는데요. 사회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중장년층이 증가하면서 노안교정이나 백내장 수술에 대한 관심도가 전보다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이종호 대표원장님은 첨단 레이저의 정밀함이 수술 결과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와 성공적인 수술 결과를 위한 요건, 그리고 감염 예방의 중요성 등을 이야기하였으며, 자세한 기사 내용은 헬스조선에서 이종호 또는 밝은세상안과를 검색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명 원장님의 m22 ipl 레이저 온라인 컨퍼런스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천십구 년에 이어 이천이십 년 칠월 두 번째로 개최된 루메니스 코리아의 m22 컨퍼런스에 서울 밝은세상안과 이제명 원장님이 초청을 받아 강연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기 위해 온라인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약 백여 명의 인원이 참여하였으며 이제명 원장님은 m22 ipl 레이저의 임상 경험을 토대로 효과적인 안구건조증 치료법에 대한 강연을 약 한 시간 정도 라이브로 진행하였습니다. 단순히 인공눈물 점안에 국한된 것이 아닌 건조증에 대한 체계적인 치료가 가능하니 자세한 상담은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상담 신청해주세요. 다음은 김주현 원장님의 tvn 몸의대화 찐의사 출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칠월 이십칠일 방영된 tvn 몸의대화 프로그램에 서울 밝은세상안과의 김주현 원장님이 출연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김주현 원장님은 시력교정술 종류별 차이에 대한 내용과 시력교정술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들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김주현 원장님이 출연한 몸의대화 십이 화는 tvn 유튜브 채널에서 보실 수 있으며, 원장님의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는 저희 밝은세상안과 채널에 올라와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직장인 하루회복 시력교정술 이벤트를 소개합니다. 저희 밝은세상안과에서는 제휴사에 근무하시는 직장인들에게 제휴 할인 혜택을 적용해드리는 것과 함께 오전 검사 후 당일 수술까지 진행하시면 추가 혜택을 적용해드리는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입니다. 직장인의 소중한 휴가 기간, 수술을 위해 할애하는 시간을 최대한 단축하기 위하여 당일 검사와 수술을 진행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추가 할인까지 적용해드리고 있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인데요. 스마일 라식의 경우 수술 다음 날부터 세안이 가능하고 일상으로 복귀가 가능한 수술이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 분들에게는 더욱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스마일 라식의 개발사인 칼자이스사로부터 스마일 라식 삼백만 안 수술 달성을 공식 인증받았는데요. 저희 서울부산 밝은세상 안과에서는 스마일 라식에 사용되는 비주맥스 레이저를 이용한 라식 수술을 이천구 년부터 진행했으며 이천십 년 현재 스마일 라식의 모태가 되는 릴렉스 수술을 시행, 이천십일 년도 쓰리디 스마일 라식을 도입하면서 현재까지 활발하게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일 라식에 사용하는 비주맥스 레이저는 서울과 부산 각각 두 대씩 도입하여 보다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장비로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있는데요. 다 같은 스마일 라식이 아닙니다. 스마일 수술 십 년 역사와 함께 성장한 서울 부산 밝은세상안과의 쓰리디 스마일 엣지가 궁금하시다면 밝은세상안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 밝은세상안과 뉴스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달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